아, 벌써 향으로, 향으로 알리네요, 존재감을.
어, 향기가, 어, 어, 어,
아, 뭔지 알았어. 이제 왔네, 이제 왔어. 아, 본격적인 이야기 하기 전에 인사 먼저 해야죠.
네, 네.
하나, 둘, 셋, 특특 요리교실!
요리교실.
서산 마늘 유명하잖아요.
어, 네, 마늘 향기가 거기까지 났구나.
드디어 왔네요. 아우, 네, 아우, 저, 제가 또 갈릭 소스 이런 거 마늘로 만든 모든 요리들 좋아하는데 또 우리 민족 자체가 마늘을 엄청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어, <laughs> 어, 네, 네, 음, 음, 네. 서산에 마늘 하면, 어, 서산 하면 일단 해풍, 어, 해안성, 해양성 기후잖아요.
육쪽 마늘. 네.
거기에 황토밭에서 또 잘 자라기도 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반 다른 마늘에 비해서 굉장히 단단하면서 향이나 풍미 이런 것 등이 좋고 정말 뭐 항균, 항암, 항염, 뭐 손으로 꼽을 만큼 백 가지 이상이 좋은 효능을 갖고 있다 하니까 어, 오늘 이제 맛있게 요리를 한번.
네.
오늘은 돌솥밥 짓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네.
불린 쌀 기준으로 했을 때 계량컵으로 한, 오늘은 두 컵 준비했어요. 예, 두 컵. 그러면 몇 인분?
이 인분.
이 인분. 그리고 나서 거기에 조금 찰기를 주기 위해서 불린 찹쌀을 그냥 이분의 일 컵 정도만 함께 넣어 볼 겁니다.
음, 딱 반 정도.
자, 그러면 여기다 이제 그럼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물량을 얼마큼 잡아야 될까?
네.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어, 어.
밥할 때 물량이 중요하잖아요.
음, 네. 불린 쌀과 밥 물량이 동량이에요.
어, 그럼 잔잔하게 이렇게 이렇게.
어, 동량. 다 넣었죠. 자, 네. 지금처럼 돌솥이라든지 무쇠솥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열 전도가 한번 열이 이렇게 올라오면 제어가 안 돼요.
네.
줄여도. 그렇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눈으로 보시면서 조짐을 보셔야 돼.
음.
얘네들이 어, 끓을랑말랑 할 때쯤에서 불을 끄신 동시에 뚜껑을 딱 덮으시면 돼요. 넣고 삶겠습니다. 살짝 데치는데 이때 데치는 시간은 약 이 분 정도 데쳐주시면 돼요.
네. 자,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예, 마늘 좀 네, 데치고, 그렇죠.
좀 집어넣어서 살짝 데치고. 쪼쪼쪼쪼쪼.
여기다 올려주시고 냄비는 얼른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네. 오, 맞아요. 양념장.
자, 이따 밥에 비벼 먹을 양념장 들어갑니다.
네.
부추는 이렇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송송송 썰어 준비하세요.
아,
세 개, 네 개 들어갔고요. 한 수전, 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작은 술, 삼분의 일 술, 자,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
이 정도. 이것도 이 정도 될까요?
네. 자, 그 다음에 고춧가루 약간, 고춧가루 너무 많이 들어가면 너무 텁텁해지니까 고춧가루도 사, 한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밥에 비벼 먹을 하나, 둘, 됐어요.
한 번, 둘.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네. 아.
참기름.
아, 참기름.
음, 그리고 들기름도 괜찮습니다. 어떤 거든.
음, 네.
그렇게 해서 양념장을 싹 만들어서 조금 지나면 간장에 부추가 살짝 이제 촉촉하게 어, 젖어서 아주 맛있는 맛이 우러나고 있을 거예요. 데쳐놓은 마늘과 그다음에 또 데쳐놓은 마늘종을 노릇노릇하게.
마늘종 살짝 굽는다.
그렇죠.
근데 이 소리가 벌써부터 네, 막 기대를 하게 만들어요.
이쪽에서 맛있죠? 어, 그래요.
어, 근데 지금 조짐이 보이는 것 같은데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아우, 캐치를 아주 잘하셨어요. 지금 보이죠?
어.
그럼 이때 어떻게 하시냐? 불을 끄세요.
아, 불을
자, 위로. 네, 끄고 뚜껑을 덮는다.
나.
이렇게 하고 불을 껐죠?
네.
어, 그렇게 하고서 오 분 동안 방치.
방치가 건들지 마.
방치, 건들지 마. 뚜껑 엽니다. 자, 물기가, 어, 어.
따라라. 우리 기다리던 주인공 등장.
자, 우리 미리 구워놓은 마늘과 마늘종을 위에 영양밥 우리 뭐 많이 드시잖아요.
네.
물은 흡수가 됐지만 쌀은 좀 덜 퍼졌단 말이에요. 이때 이제 불을 켜셔서 이때 불은 약한 불로 십이 분. 음, 가장 약한 불.
십이 분.
그리고 나서 뜸 이 분.
이 마늘 솥밥을 하는데 굉장히 여유로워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기다려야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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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래는 다른 요리할 때 요거 할 때 막 뭐 만들고 또 다른 거 할 때는 양념장 만들고 이랬는데 굉장히 여유롭네요.
어, 여유롭죠?
네.
어, 그게 솥밥의 매력이에요.
빠바바밤빠.
오! <laughs> 자, 그럼 마늘 간장조림. 마늘 장아찌는 많이 드셔, 드셔보셨죠?
그렇죠. 그거 삼겹살에 싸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어, 어, 어. 음, 오늘은 얘도 역시 밥도둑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우, 근데 네.
어, 깐 마늘은 이렇게 마늘을 졸이려면 너무 통이 크면 졸이기가 좀 한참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거를 반쪽으로만 이렇게 쪼개주세요.
네. 쪽으로 반쪽으로, 네.
네, 이렇게 반쪽으로 쪼개주세요.
음, 딱 반으로만 쪼개면
네. 역시 살짝만 데쳐서 됐습니다.
살짝만.
그런 다음에 물기를 좀 빼주시고, 아우, 이제 요리 아주 잘하시네.
그럼요. 반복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반복.
<laughs> 맞아요. 반복의 힘.
그죠?
아, 자, 넣고, 자, 네, 이렇게 해서 역시 거기도 약간 노릇노릇한 정도로 볶아주시면 더 예뻐요.
네.
어.
살짝 조금 더 볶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지금은 쉽게 얘기하면 좀 코팅하는 시간이라서 식감을 쫀쫀하게 해주는 작업, 그리고 마늘을 졸여놨을 때 얘네들이 뭉개지지 않게끔 해주는 역할을 지금 이 볶는 단계에서 하는 거예요.
네.
자, 조림장은 간장 조림이라고 했으니까 어, 당연히 간장이 들어가죠.
간장 들어가야죠.
오늘 이백 그램 정도 분량에 진간장은 두 큰술 들어가요. 그냥 두 큰술 들어가고요.
진간장 두 큰술.
그 다음에 흰 설탕 한 큰술, 올리고당 한 큰술, 자, 물 삼분의 일, 청주 한 큰술.
아, 좋아, 좋아. 이거 다 집에 있는 거예요. 마음이 안심이 되네.
맞아요. 네.
<laughs>
조림장 배합을 그대로 밑에 설탕이나 이런 게 남지 않게끔 싹 부어주세요.
아,
자, 붓고 먼저 조림장을 먼저 끓인다. 그래서 조림장이 빠글빠글빠글 끓으면 그때 지금 여기 익혀서 볶아놓은 마늘을 넣고 양념장이 다 졸아들 때까지 볶으면 되는 거예요. 다 넣어볼까요? 자, 주걱으로 이렇게 싹 넣고 이제 계속 저어가면서 어, 졸여줄 거예요.
네.
요 조림장이 다 스며들 때까지.
음.
자, 일단 솥밥부터. 자, 그럼 잘 지어진 솥밥은 이렇게 마늘하고 마늘종이 골고루 섞이게끔.
아, 안에 있던 밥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네, 섞어서.
네.
자, 음.
잘 보여드려야지.
<laughs>
맛있겠다. 이렇게.
음.
어, 마늘솥밥.
음.
특특 요리교실이니까 이런 마늘솥밥도 맛보죠.
음. 그렇죠. 우린 특별하니까. 특별한 요리 교실이니까. 어.
음!
음.
그 마늘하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그 알싸한 맛은 적고요.
음. 어.
마늘이 단데요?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마치 감자같이 약간 포슬포슬한 그런 식감이에요.
음.
음, 음, 맞아요.
밤을 쪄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걸요?
밤 같기도 하고.
어, 네.
와, 진짜 맛있다.
어.
그리고 사실 이거 그냥 양념장만 있으면 밥 한 그릇 뚝딱이지만 마늘 간장조림 만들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요것도 정성으로 조린.
자, 그러면 음, 음. <laughs>
음!
어때요?
취향 저격, 취향 저격.
어, 어. 어, 달짝지근해요.
달짝지근하네요. 음!
어.
정말 요거는 매운맛 일도 없어요.
예.
일도 없어.
마늘이 익으면 단맛으로 좀 변하거든요.
음.
그래서 조림장도 약간 달콤한 데다가 마늘까지도 달, 달아져서 정말 거부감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밑반찬입니다.
음. 네. 이건 밥 없이 한번 더, 더 먹어봐야겠다.
어, 밥 없이. 어.
아니, 이렇게 달면 초콜릿 아니에요?
음. <laughs> 그 정도로?
음, 네.
어.
마늘이 요렇게 변신할 수도 있구나.
네. 어.
오늘의 한 줄 평!
음.
이렇게 정했습니다.
음.
마늘 먹고 사람 된 웅녀가 있는 것처럼 오늘은 여러분 서산 육쪽 마늘 드시고 건강한 사람 됩시다.
어. 어. 음.